안녕하십니까.
저희는 미소국가대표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그래요, 반가워요. 네. 이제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저는 관광과를 졸업을 했어요. 어, 과를 관광과라는 그런 것 때문에 호텔 입사를 했는데 지금까지 오게 되면서 아, 무수한 많은 외국분들하고 어, 손님들을 대하다 보니까 아, 이게 정말 저의 천직이고 앞으로도 아마 제가 어, 있는 동안에는 아마 이 어, 그랜드 워커힐 서울에서 아마 지속 근무하게 될 것입니다. 예.
마케팅 팀 안에서도 여러 파트로 갈려지게 되어 있는데요. 이제 씨알엠 파트라고 해서 그 방문했던 고객들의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고객분들이 있는지 분석하는 파트가 있고, 이제 홍보 파트라고 해서 이제 도심 속의 휴양지라는 개념을 또 사람들에게 인식을 심어줘서 편안히 방문해서 휴식을 취하고 가실 수 있는 곳, 그렇게 잡아가고 지금 저희 호텔에서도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고객이 필요한 걸 파악해서 고객이 그 원하는 걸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제 사실 서비스의 가장 기본 덕목이거든요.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이제 같이 동반돼야 되는 게 이제 친절, 그래서 친절과 환대, 그런 것들이 사실 호텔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뭐 활동하다 보면 어떤 신체적인 리듬에 고객을 잘 못 대하는 경우가 있어요. 사실 고객은 그런 건 못 느끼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는 예전처럼 똑같이 고객을 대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어려움이 있고, 서비스하고 고객을 케어하다 보면 고객이 또 어, 의외로 또 이렇게 컴플레인 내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. 직원들이 잘 컨트롤하면은 그는 얼마든지 어, 고객과는 충분한 대화가 되고 친절하게 서비스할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. 제가 많은 고객분을 만나, 그러니까 외국인이나 내국인이나 그렇게 만나서 대화하고 서로 이렇게 힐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단점이라기는 뭐 그렇지만 어, 연중 무휴다 보니까 어떤 본인이 어, 뭐 스케줄이라든가 어떤 시간이 필요해서 낼 때 좀 그렇지 못한 경우가 있어요. 오히려 주말하고 임시공휴일 같은 데는 더 바빠요. 근데 그런 부분이 조금 뭐 단점이라기 하기는 뭐 그렇지만 그런 부분이 조금 애로사항이 있어요. 아, 본인의 성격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본인이 너무 그 위축되고 본인의 어떤 개인적인 성향으로 하면 사실 절대 이 호텔업이나 관광산업에는 저는 좀 아, 맞지 않다고 생각하고, 두 번째는 예의 범절입니다. 다양한 그 고객분이 오시기 때문에 어, 거기에 맞는 정말 연예인 못지않은 탤런트가 돼야 돼요. 모든 그 수준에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어, 본인의 어떤 그런 스킬, 그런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
외국인들을 그 대하는 그 두려움 같은 것들을 없, 없애줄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좀 찾아서 공유하고 전파해 주시면 아무래도 이제 외국인들이 방문을 해주셨을 때 좀 더 이제 편하게 느끼고 한국에 대해서 친근하게 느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미소국가대표 이제는
화이팅! 평창입니다!
감사합니다.